딱 맞게 되어 있거든요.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이거하고 나사산이 안 맞다 그러는 건데, 그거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, 만약에 정 그러시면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나사산이 빠지거든요. 일로 와서 조립을 해보세요. 조립이 되나. 예, 결합되죠. 네. 이게 기본적으로 처음에 풀러보면은 이 끝부분은 탭나사예요. 그래서 가늘게 돼 있고 갈수록 두껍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너트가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결합 보시면은 사각을 잘 맞추시고 나서 이렇게 겉으로 돼 있으면 조립이 안 되겠죠. 안쪽을 잘 누신 다음에 보이게끔. 예, 예, 그거 두세요.
저 구멍이 안 맞았어. 위에서.
좀 파이프 위 구멍 위로. 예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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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. 예, 됐어요. 그러면 홀이 맞으면 이 상황에서 넣으면 이렇게 닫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이시면 됩니다. 여기서 끝까지 한다고 이 나사산이 이 안쪽 아래까지 내려가는 건 아닙니다. 예? 핸들이 빠지지 않게끔 조여주는 거예요. 예, 이상 핸들 아래쪽 볼트너트 결합을